컬럼비아 최고, 하이크 소사이어티 최고.
Really?
아, 네, 이렇게 재밌는 산이 처음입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윤또산입니다. <laughs> 오늘 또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에 왔는데요. 제가 원래 그 컬럼비아 스포츠 브랜드에서 진행하는 하이크 소사이어티 서울 HSS라는 프로그램의 리더를 맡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그 4월에 고려산 리딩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북한산성 16성문을 등산하는 새벽님, 제가 이번에 영상 올린 거 있거든요. 16성문. 그거 오늘은 행사하는 날이어가지고 지원을 나왔습니다. 그러면 컬럼비아 HSS 16성문 종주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오, 나이스. 나이스. 와, 종주입니다.
올해는 리더로서 선발돼서 이렇게 여러분들 그러니까 구간이 이제 그 통제돼서 이제 우회로가 있기 때문에 처음 가는 코스고 아직 어색해.
예쁜 동그라미. <laughs>
셋,
화이팅! 와! 8시 10분 이제 출발합니다. 와.
그 중에 하나예요.
와, 우와.
그래서 한양을 에서 벗어나기 위한 공간으로 이렇게 북한산의 산성을
아, 대서문. 네, 8시 36분 대서문 통과했습니다. 네, 마지막 화장실 갔다 오세요. 북한산 어디서나 다 보이는 국영사로 갑니다. <laughs> 지방방송. 멋있다.
좋아요. <laughs> 퀴즈 당첨자와 당첨자가 불러주시는 분들. <laughs>
누가 누군지 알죠? 네.
좋아요. 아. 하하. 네, 11시 54분 대남문 도착했습니다. 이제 그 다음 대성문 가서 드디어 밥 먹을 거예요. <laughs> 와, 대성문 밥 먹을 시간! <laughs> 예! <laughs> 이제 대성문에서 점심 먹는 시간. 컬럼비아에서 김밥을 챙겨주셨습니다. 와, 대동문. 와. 지금 산사태 때문에 낙석 위험으로 여기 구간을 못 가가지고 우리는 중간으로 다시 해가지고 중성문으로 갈 거예요.
컬럼비아의 기술력을 한번 보게
와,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와, 4시 8분 바로 아, 4시 8분 원효봉 도착했습니다. 이제 아까 출발 8시 10분에 출발해서 딱 8시간 걸려서 원효봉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하산만 남았어요. 여기는 왜 바람이 안 불지? 아. 원효봉. 예! 이제 원효봉에서 단체 사진까지 다 찍고 드디어 하산합니다. 오늘 저를 재밌게 해주신 우리 6기 산행메이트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너무 웃겨. 오늘 16성문 산행 어떠셨나요?
지금 저 기만하시는 거예요? <laughs> 이런 거 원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런 거 원한 거잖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당신 이런 거 원한 거잖아요.
아닙니다. 너무 즐거우셨죠?
아, 너무 즐거웠어요. 네. 아, 그럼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진짜 저 너무 재밌었고, 네. 컬럼비아 최고, 하이크 소사이어티 최고.
네. 와, 감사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또 오세요.
너무 재밌어요 진짜. 와, 네, 이렇게 재밌는 사람 처음입니다 진짜. 와, 강추 강추.
와, 수고하셨습니다. 네, 마무리 운동까지. 네, 다시 원점 회귀했습니다. OT한 곳으로 맥주 먹어야지.
엉왕 뒷불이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맛돌이네, 맛돌이.
너무 웃겨 진짜.
네, 세 번째 인사 다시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구태임이라고 하고요. 아무도 안 다치고 재밌게 다 끝나서 너무 좋고 내려올 때까지 맥주 먹을 생각으로 열심히 뛰었습니다. 이렇게 많이 먹고 집에 갈 때 다 더 기분 좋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윤또산 박윤정이고요. 오늘 진짜 진짜 수고 많으셨고 안전하게 하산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산행하면서 다들 너무 친해진 것 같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다음에 다시 힘내서 한번 열심히 썼으면 좋겠습니다. 와!
오늘 리딩해주신 새벽님을 포함해서 컬럼비아 관계자분들 그리고 작가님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너무 좋은 분들이랑 이제 잘 하고 이제 안 다치고 이제 무사히 온 게 제일 좋았던 거, 그리고 지고 화이팅!
어리다 어리다!
동생 선배들한테 좀 뭔가 많이 배우고 가는 시간이었습니다.
맞아.
감사합니다.
와! 제가 자를게요.
네, 오늘 되게 유익했고 스폰서님들의 성원에 힘입어 네, 많은 자본주의 들어간 분들을 많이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부로 되게 삼여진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아싸가 감사드립니다.
너무 즐겁게 산행했습니다. 다음에 그 새벽님과 함께 16성문 종주 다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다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가웠고 안전하게 귀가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산행 있으면 불러주세요.
와!
Somewhere unseen. It got a little longer.